카자흐스탄에서 꼭 먹어봐야 할 국민 간식 다섯 가지. 첫 번째, 바우르삭. 카자흐스탄식 미니 도넛. 갓 튀겨낸 반죽이 겉은 바삭, 속은 폭신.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꿀이나 잼을 발라 먹으면 달콤함이 두 배. 두 번째, 쿠르트. 하얀 구슬처럼 생긴 작은 간식. 사실 이건 말린 요구르트. 짭짤하면서도 씹을수록 고소한 맛. 고기 요리랑 같이 먹으면 찰떡궁합. 세 번째, 차크착. 튀긴 밀가루 반죽에 꿀을 듬뿍. 한입 베어 물면 바삭. 그리고 달콤한 꿀향이 가득 퍼져. 차랑 함께 먹으면 환상의 조합. 네 번째, 샤르바트. 과일이나 허브로 만든 카자흐스탄 전통 음료. 상큼하고 달콤해서 더운 여름에 딱. 건강에도 좋아서 현지인들이 자주 마셔. 마지막, 삼사. 고기랑 양파를 꽉 채운 카자흐스탄식 만두. 겉은 바삭하고 속은 육즙이 팡팡. 특히 길거리에서 갓 구운 삼사는 진짜 별미. 카자흐스탄 여행 가면 이 다섯 가지는 꼭 먹어봐야 해. 어떤 간식이 가장 궁금해?